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탐구 실험 산과 염기의 성질 알아보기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변에서 다양한 산과 염기가 지닌 공통 성질을 확인할 수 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6가지 용액을 준비를 했습니다. 여기 먼저 식초, 탄산음료, 묽은 염산, 유리세정제, 유리 닦을 때 쓰는 청소액이죠. 그다음에 제산제, 우리 그 속 쓰릴 때 먹는 제산제, 그 다음에 우리 손 씻을 때 비눗물, 이렇게 해봤습니다. 그거를 이제 여기 유리막대로 찍어서 붉은색, 푸른색 리트머스 종이에 대보고 리트머스 종이 관찰하자 그랬는데, 산성 용액은 푸른색 리트머스가 붉게 되고, 염기성 용액은 반대죠. 푸른색 리트머스가 이제, 붉은색 리트머스가 푸르게 되고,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붉은색 리트머스하고 푸른색 리트머스가 없어서 여기 pH 시험지, 이 pH 시험지입니다. 예, 그래서 여기 pH가 1부터 11까지 되는데요. 이 pH 시험지를 대면 색깔이 나타납니다. 색깔이 나타날 때 그 색을 보고 대충 pH 어느 정도 된다라고 짐작할 수 있겠죠. pH 7 중성이니까 이렇게 빨간 게 노랗게 나타나면 산성이고, 예, 초록색 계열, 예, 파란색 계열이 나타나면 염기성이 되겠죠. 자, 요걸 가지고 한번 일단 pH 우리 여기 보면은 이제 변화를 관찰하자 했는데, 요 pH 시험지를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pH 시험지 적당하게 자를게요. 자, 식초에 담글 거, 탄산음료에 담글 거, 염산, 세정제, 제산제, 비눗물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clears throat> 식초에 한번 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색깔이 붉게 나왔죠? 네. 산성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탄산음료 약간 붉은 빛을 띠네요. 약간 주황색, 노란색에 가깝다, 그죠? 노란색 4, 5 정도. 염산, 아이고야, 염산은 아주 물 켰는데도 아주 진한 빨간색이 나고. 자, 유리세정제는 연두색, 녹색 계열, 연두색 계열이 좀 나와요. 그 다음에 제산제도 연두색, 녹색, 예, 약 알칼리, 약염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여기도 그렇고요. 자, 비눗물 볼게요. 비눗물도 약간 녹색 빛이 나네요. 연두색, 녹색. 예. 그래서 요 세 가지는 산성이고, 요새는 염기성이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겠다.
자, 그 다음에 24홈판에 이제 이 A부터 F, 식초부터 비눗물까지입니다. 2ml씩 담은 후에 페놀프탈레인 용액을 한 방울씩 떨어뜨려 색변을 보자. 자, 24홈판이 여기 있습니다. 자, 2ml보다는 2ml 정도 남겠죠. 여기다가 식초, 그 다음에 탄산음료 2ml, 그 다음에 염산, 붉은 염산 2ml, 그 다음에 세정제 2ml, 제산제 2ml, 비눗물 2ml. 자, 여기에다가 페놀프탈레인, 예, 페놀프탈레인 용액입니다. 이거를 한두 방울 떨어뜨려 볼게요. 자, 색깔 변화가 있을려나요? 페놀프탈레인 지시약은 색깔 변화 안 되났네요. 어헐, 용액의 액성이 진하지 않아서 그런가? 얘가 이상이 있나요? 예, 페놀프탈레인이 붉게 나타나야 됩니다. 붉게. 예. 염기성에서 페놀프탈레인 용액이 이제 붉게 나타나야 되는데, 예, 붉게 나타나야 되는데, 아, 이 페놀프탈레인이 조금 이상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붉게 나타났다 치고, 자, 우리 리트머스 시험지로는, pH 시험지로는 확인했으니까, 자, 그 다음, 자, 이제 산과 염기 구분됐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겠습니다. 달걀 껍데기 반응, 마그네슘과의 반응, 전기전도도 측정, 요 세 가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달걀 껍데기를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여기 색깔 변화 안 일어나는데 여기다가 달걀 껍데기 한번 해볼게요. 달걀 껍데기, 아, 밑에 들어갔다.
많이 났나? 기포가 보이나요? 그러네, 여기 기포가 생기네요. 이 뒤집어 있으면 이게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염산에서는 활발하게 기포가 생기네요. 여기서는 뭐 변화가 없네요. 자, 산성용액에서는 기포가 생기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게 탄산음료는 탄산음료 자체에서 생긴 기포인지 달걀 껍데기에 생긴 게 약간 애매한 구석이 있네요. 네, 여기는 전혀 변화가 없고, 네, 좀 두고 봅시다. 자, 그 다음에 2ml씩 더 넣어가지고 사이다, 산, 세정제, 제산제. 자, 여기 마그네슘 리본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속이죠? 자, 이거는 우리 예전에 선생님하고 했던 실험에서도 넣어볼게요. 저기 식초에서 활발하게 기체가 발생하죠. 식초에서 아주 활발하게 기체 발생이 보입니다. 네, 식초에서. 제산제는 뭐 여기는 네, 식초에서 아주 활발하게 발생. 염산에서도 기체가 생기고 식초에서 굉장히 활발하게 발생합니다. 염산을 너무 묽혔나? 그죠? 염산을 너무 묽혔나?
기포가 발생한 소리가 납니다. 소리가 식초에서. 네. 산에서 금속과 산이 만나면, 그렇죠, 수소기체가 발생한다. 그렇죠. 그 유리세정제에서는 아무 반응이 없고, 지금 달걀 껍데기 넣은 것도 산에서만 기체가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네. 와, 이 식초가 뭐 아주. 자, 그 다음 전기전도도를 측정을 한번 해볼게요. 요게 이제 그 우리 학교에 있는 우리 교과서에 나온 전기전도 모양이 많이 다릅니다. 여기 보면은 여기 전극을 이렇게 꽂으면 만약에 여기 전류가 흐르면 여기 불이 들어오는 그런 방식인데, 이거는 이제 소리가 납니다. 소리가. 요 두 전극이 이제 수용액에 용액에 담갔을 때 전류가 흐르면 요 전류에 의해서 여기서 소리가 나는데, 여기 구멍이 좀 홈판이 작으니까 여기 바로 비커에다 한번 담궈 볼게요. 소리가 나는지 한번 담궈 볼게요. 소리가 나죠? 그러면 이게 전류가 흐른다는 거죠. 전류가 흐르는 겁니다. 그 다음에 물에 살짝 닦고 쉬고, 사이다에도 전류 흐르고요. 좀 닦을게요. 이렇게 닦은 다음에 전극을 좀 닦고, 염산에 한번 담가 보겠습니다. 염산에도 소리가 나죠. 소리가 나고, 그 다음에 유리세정제 여기서도 소리가 나죠. 전류가 흐른다. 전류가 흐른다. 제산제 한번 볼게요. 제산제도 전류가 흐르네요. 이온이 들어있다는 거죠. 이온이. 비눗물에도 전류가 흐르네요. 다 전류는 흐른다. 전기 전도도가 있다. 선생님 그냥 다 흐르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오해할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여기 증류수를 한번, 증류수에는 이온이 없죠. 여기에는 담궜을 때 안 흘러야 된다. 전류가 너무 많이 봤나? 자, 한번 담가보겠습니다. 전류가 흐르네. 근데 소리가 좀 작다, 그죠? 소리가 좀 작으네요. 이게 증류수인데 아주 뭐 이온이 전혀 없고 이렇지는 않은가 봐요. 네. 이게 소리가 나는 걸로 봐서는, 네, 소리가 크진 않네. 이야, 그쵸? 더 순수한 증류수를 써야 되겠습니다. 네. 이걸 여기 넣으면 아주 소리가 크게 나겠더라고요. 아이고, 씨, 다시. 여기는 안 나나? 배터리가 이게. 자, 소리가 훨씬 크죠? 그죠? 소리는 훨씬 크네. 자, 이 증류수에 이온이 전혀 없진 않네. 있긴 있네요. 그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요 결과 정리를 할 수 있겠다. 그죠? 리트머스 종이 변화 적을 수 있을 거고, 페놀프탈레인, 요 페놀프탈레인이 지금 상태가 안 좋은 거예요. 예, 이게 지금, 이게 오래돼서 그런지 페놀프탈레인이 지금 안 좋은 것 같아요. 원래는 붉게 남아야 돼요. 예, 달걀 껍데기는 산에서만, 예, 달걀 껍데기 탄산칼슘이지 않습니까? 산과 반응하면서 이산화탄소 기체가 발생하고, 마그네슘은 수소 기체가 발생하고, 전기전도성, 이온이 있는 거는 다 전류가 흐른다. 예. 자, 그렇게 한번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아직도 막 여기 식초는 네, 엄청나게 수소기체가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다른 거는 여기, 여기, 여기 산에서만 좀 여기도 기포가 많이 발생했네요. 자, 수고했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